꽃잎 끝에 달려있는 작은 이슬방울들, 빗줄기 이들을 찾아와서 어디로 데려갈까? 방아마 너는 알고 있나? 비야 내가 알고 있나? 무엇이 숲 속에서 이들을 데려갈까? 노래 아세요? 같이 불러보기 이제요. 같이 좀 소리 크게 내서 옆에 사람 한번 인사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우리가 제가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나는 누구입니다 얘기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누구십니까? 여러분 인사하세요. 나는 최영락입니다. 자기 이름 인사하는 거야. 자, 다시. 안녕하세요. 누구십니까? 나는 최영락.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는 그 이름이 아름답구나 하고 끝나는 거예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홍길동. 그 이름이 아름답구나 끝나는 거예요. 대답 좀 해주면 좋은데. 네. 대답해주면 대답 크게 한 사람. 네. 나오세요. 박진숙 교사님 나오세요. 우리 전에 우리 여기 카우 인포 하셨던 선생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상품을 드립니다. 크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좀 자신을 사랑해야 돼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최영락. 그 이름이 아름답구나. 박수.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것은요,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이 있고 우리가 하는 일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문화 활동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 일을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는 영화 감상만 하려고 그러는데 영화 감상만 하는 것은 조금 약하다 싶어서 클래식을 좀 알려주자. 클래식은 우리의 인간의 마음을 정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해설이 있는 클래식 음악 감상을 제가 시작을 했어요. 근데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클래식을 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라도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와서 클래식을 들어보고 해설도 듣고, 아, 그 음악, 그 곡, 그때 최영락 관장님이 해설해준 재클린의 눈물이야. 아, 그때 그 곡 신의 날이야. 아, 그거 캉캉춤 나오는 거 천국과 지옥 서곡이야. 이렇게 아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살면서 우리 클래식 음악 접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
진짜 그러잖아요. 우리 권혁철 피부과 원장님이 여기에 근무 때문에 오시지는 못하지만 정읍에서 관장님이 그렇게 해설이 있는 클래식 음악 감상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자기가 뿌듯했대요. 많지는 않지만 우리 오늘 들어볼 우리가 2부 시간에 해설이 있는 클래식 음악 감상 듣게 되시면 여러분 너무 마음속에 너무 막 큰 기쁨이 몰려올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나눠 가시게요. 우리 그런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은 다 아름답습니다. 좀 크게 부르시게요?
네.
노래 제일 크게 부르시는 분 상품권 나갑니다. 하나, 둘. 꽃잎 끝에 달려있는 작은 이슬방울들 빗줄기 이들을 찾아와서 어디로 데려갈까. 바람아 너는 알고 있나, 비야 내가 알고 있나, 무엇이 숲속에서 이들을 데려갈까. 2절 엄마 잃고, 엄마 잃고 다리도 없는 가엾은 작은 바람이 거세게 불어오면 어디로 가야 하나? 바람아 너는 알고 있나? 비야 내가 알고 있나? 무엇이 이 숲속에서 이들을 데려갈까? 3절. 모두가 사라진 숲에는 나무들만 남아있네. 때가 되면 이들도 사라져 고요만이 남겠네. 바람아 너는 알고 있나? 비야 내가 알고 있나? 무엇이 숲속에서 이들을 데려갈까? 제 이름으로 미미레 도미솔 라라솔 미레 도 도도미솔 미레 솔 도 도 시 시라 솔 솔 미레 도 도레미 파미 레 도레 도 미미레 도미솔 라라솔 미레 도 도도미솔 미레 솔 도 도 시라 솔 미레 도 도레미 파미 레 도레 도.